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도 세명전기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세명전기를 제가 최근 들어서 매일 찍어드리고 있는데, 일단은 이제 흐름을 이해를 해야 돼요. 흐름. 그 흐름이라는 게 뭐냐면 주가의 흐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을 하루라도 안 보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봐야 되고, 지금부터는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돼요. 자, 일단 오늘 설명 들어갈 건데, 자, 일단 세명전기가 제가 이제 이날 6월 27일 날 장대 양봉이 나오고 여기 아랫꼬리 윗꼬리 십자가 캔들 나오고 다음날 밀렸는데, 제가 이제 6월 28일 날 찍어드렸던 게 뭐였죠? 내일 주가는 눌릴 거다라고 했어요. 그쵸? 이 시가, 한마디로 여기 고가 이하로 주가가 마감이 될 거다. 왜? 이 세명전기의 투자 경고에 관련된 공시이기 때문에. 그쵸? 그러다 보니까 시가부터 그냥 밀어버렸죠. 그러면서 세명전기 투자 경고 해당이 안 되고 투자 주의까지 아예 다 빠져버렸어요. 그쵸? 그 다음에 제가 얘기했던 거, 이날 얘기했던 건 뭐였죠? 이날 같은 경우는 시가부터 의도적으로 찍어 누른 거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는 하락폭이 크지 않을 거다. 그리고 이 부분 어디라 그랬죠? 제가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그쵸? 이 부분이 강력하게 지지가 될 거다라고 했어요. 그쵸? 강력하게 지지가 될 거라는 거는 이 위에서 지지가 되고 급등이 나오든, 이 중간까지 빠지고 급등이 나오든, 하단까지 찍히고 기다가 급등이 나오든, 어쨌든 이 구간이 상단부터 중단, 하단 매우 중요한 지지 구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어떻게 이 구간에서 상단 부분에서 일단 1차 지지가 되면서 6% 잠깐 슈팅이 나왔고, 오늘 제가 뭐라 그랬죠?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하나를 얘기했었죠. 뭘 얘기했었죠? 이 투자 경고에 관련된 이 공시가 하루씩 순환되는 부분이 언제까지? 7월 11일까지라고 얘기했어요. 그쵸? 7월 11일이면 다음 주 목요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당분간은 뭐라고 했죠? 이 구간 내에서 박스권 등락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그쵸? 박스권 등락을 보이면서 여기 부분, 이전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내려온 부분이 강력한 지지선, 이 지지 구간을 조금 더 공고히 진행을 하면서 박스권 개미들 털어낼 사람들 털어내고 뭘 한다? 수급 개선을 한다라고 했어요. 그쵸? 그리고 나서 이 상단 부분 돌파가 될 거다라고 했습니다. 여기까지 다 기억나시죠? 이러한 부분들을 세명전기 천이서라고 검색하면은 영상들이 쭉 떠요. 그쵸? 영상들이 쭉 뜨죠. 그래갖고 제가 이날 8일 전 하반기 대시세 파동 크게 두 번 온다. 그쵸? 유통물량 여기서부터 잠갔다. 이 날짜가 언제였죠? 여기 6월 21일이었습니다. 그쵸? 이때 3시부터 3시 20분 종가 매수를 들어가라고 했던 자리죠. 그쵸? 그게 이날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눌렸을 때 쫄지 말고 사라라고 했어요. 그죠? 거기에 관련된 영상이 이거였습니다. 딱 이 구간에서만 조심하면 된다. 투자 경고에 관련된 부분, 그쵸? 여기 시가 부근 전후 눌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딱 여기 전고점 돌파가 확실한 이유 근거 정확하게 제시해 드렸어요. 시가를 고가로 잡고 내려꽂은 이유 방금 설명을 드렸고, 고가 6% 윗꼬리 음봉 시간의 급등, 결국 4배 급등한 패턴 제발 확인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4배 급등한 패턴 뭡니까? 이 구간에서 등락이 오갈 거다. 이 사이에 꽤 많은 개미들이 전부 다 털릴 거고, 누군가는 수익 매도를 했을 거고, 누군가는 손절 매도를 했을 거고, 누군가는 본전 매도를 했을 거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등락이 다 오가고 매물 소화가 완료되면 제가 어디처럼 간다고 했었죠? 실제 제가 종목이 나갔던 종목 대원전선, 그쵸? 대원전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당겨 볼게요. 보이세요 여기? 이 구간이 뭡니까? 박스권 등락이 오가는 기간이에요. 등락이 오가는. 그쵸? 등락이 오가는. 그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죠? 미친 듯이 개슈팅 갑니다. 그쵸? 이거에 관련된 영상 인증, 문자 인증 제가 다 보여드렸죠. 대한전선, 대원전선이 제가 3월 달에 히든 종목 매집주로 나갔었던 종목이었고, 자, 대한전선 똑같죠. 그쵸? 요렇게 이제 움직일 때 제가 뭐라 그랬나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 등락 왔다 갔다 하다가 결국에 이 구간 돌파하고 신고가 랠리 갈 거다. 그쵸? 급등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어떻게 실질적으로 개급등 나왔죠. 그쵸? 실질적으로 여기 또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던 부분이 대한전선 천이서 검색하면 있어요. 실제 히든 종목 매집주로 나갔던 부분은 언제? 1월부터였습니다. 1월, 2월. 그쵸? 1월 달에 강력 매수 추천하고 주가 급등이 얼마 안 나오고 또 매수 구간 오길래 또 강력 추천했어요. 거기에 대한 영상 대한전선 천이서 검색하면 여기 2월 5일날 찍은 영상, 1월 11일날 찍은 영상 제가 대놓고 이 자리 추가 매수하라고 아예 세명전기 때처럼 가격을 정해줍니다. 그리고 실제로 매수 사인이 나갔었죠. 자, 지금 세명전기 어떤 자리다? 세명전기가 현재 대한전선에 이러한 자리예요. 아까 대원전선에 이러한 자리예요. 주가 흐름 똑같잖아요, 지금. 그쵸? 재료 똑같잖아요, 지금. 그죠? 세명전기. 자, 봐봐요. 여기서 어제 거래량이 500만 주였어요. 그쵸? 그 전날의 거래량이 250만 주였습니다. 그쵸? 250만 주. 이거 뭐예요? 이거 이 주포가 이탈한 거래량이 맞아요? 그 전날 들어온 거래량이 3,600만 주인데, 그 전전날 들어온 거래량이 3,000만 주인데, 250만 주로 이게 주포 이탈한 게 맞아요? 아니라는 거예요. 다음날 자, 아래 꼬리 달리면서 윗꼬리 잠깐 테스트 들어가죠. 이건 뭐예요? 주포가 살짝 개입을 한 거죠. 왜? 이 구간의 개미들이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위에 6% 잠깐 띄우면서 테스트를 한 겁니다. 근데 뭐야? 애들 물량이 여기서 그쵸? 요러한 구간에서 물렸던 애들이 어떻게 되죠? 단타나 트레이더들 고가 6% 급등하니까 매도 쏟아지죠. 그러니까 뭐야? 아직 갈 데가 안 됐다. 그쵸? 그리고 나서 오늘 주가는 뭐예요? 갑자기 1200만 주가 터집니다. 이 말이 뭔 줄 아세요? 이 말은 아래 꼬리가 달렸다는 부분은 이 아래에서부터, 자, 이 아래에서부터 어디까지? 이 꼬리 달린 이 윗부분까지 뭐예요, 이거? 아래에서 방어 매수세 들어온 거예요. 방어 매수세. 그쵸? 그 방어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1200만 주 터진 겁니다. 뭐죠? 위에서 투매 나오는 물량들, 매도 나오는 물량들 뭐야? 아래에서 방어 매수세 거래 때리면서 방어 매수를 해줬고, 그쵸? 그리고 또 위에서 찍어 누르는 거 한번 하고 아래에서 자전거를 돌리면서 방어 매수세 하고, 그거에 대한 거래량이 지금 1200만 주라는 거예요. 그쵸? 거래량이 확실하게 증가가 됐죠. 그쵸? 그리고 지금 보면은 윗꼬리, 아랫꼬리, 아랫꼬리가 훨씬 더 길죠. 그쵸? 이 구간에 대한 방어를 일단은 어느 정도 철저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일단은 우리가 5일선, 그쵸? 5일선을 타면서 얘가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그쵸? 이 5일선이 여기서 잠깐 이탈이 됐기 때문에 그 다음 뭐라 그랬죠? 이 구간 내에서 등락으로 움직이다 보면 뭐야? 위에 11선이 올라온다. 21선이 올라온다. 빠르면 11선을 만나면서 슈팅이 나올 거고, 그쵸? 아니면 얘가 좀 더 시간을 끌다가 21선 올라오면서 만나면서 슈팅이 나올 거다. 왜? 항상 의미 있는 자리에서, 의미 있는 구간에서 반등, 급등, 그림을 만들어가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세명전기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얘기했었던 이제 목표가가 있잖아요. 목표가. 제가 얘기했었던 목표가가 있는데 그거는 추세의 흐름에 따라서 변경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이 말은 뭐냐? 이 목표가, 제가 원래 얘기했던 목표가보다 더 돌파돼서 목표가를 상향 조정할 수도 있고요. 그쵸? 혹은 목표가에서 살짝 낮춰서 하향 조정해서 매도를 때릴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러한 부분들을 그 가격대 갔을 때, 요거 제가 영상에서 목표가 말씀드렸죠. 문자로도 드렸고, 요거에 관련된 부분은 뭐야? 그 구간을 터치했을 때의 캔들 모양, 거래량, 수급, 체결 강도, 그쵸? 주가 흐름 다 봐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뭐야? 실시간 대응밖에 안 됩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010-3212-5248로 세명이라고 구독 인증 문자 보내주셔서 이 내용 제발 받으세요. 아시다시피 이 내용들 제가 지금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제가 1월 달에 대한전선 히든종목 매집주 나갔던 거 제가 여기서 인증 영상 보여드렸고, 대원전선에 관련된 부분들도 제가 인증 영상 그리고 인증 문자로 보내드렸어요. 이때도 이렇게 주가가 여기서 이렇게 흔들릴 때도 제가 계속 강조했습니다. 아직 매도할 때 아니다. 흔들리다 급등 나올 거다. 버텨라, 버텨라, 버텨라. 그쵸? 이 음봉까지 빠졌을 때는 대부분이 못 버티고 어떻게? 다 매도를 때린 사람들이 많죠. 오직 매도 안 때린 사람들은 뭐야? 문자로 제가 사인을 드리는 분들이 한해서였습니다. 결과는 대급등이었죠. 그쵸? 대한전선 같은 경우는 뭐죠? 대한전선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전부 다 문자 이 사인을 받았던 거예요. 여기서도 제가 이 대한전선 제발 가지고 있어라, 가지고 있어라, 가지고 있어라. 어떻게? 슈팅. 이거를 한번 경험했거든요. 이거를 똑같이 얘기하면서 제가 대원전선을 얘기하니까 어떻게? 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갈 수밖에. 지금 세명전기가 뭐야? 이러한 흐름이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심할 수밖에 없어요. 주가가 어떻게 하루 종일 계속 이렇게 장대 양봉 나오면서 계속 상승을 합니까? 그렇죠? 계속 이렇게 미친 듯이 흔드는 하락 조정, 그렇죠? 개미들을 공포심으로 떨구는 그러한 핸들링을 웬만한 종목이 다 한다는 거예요. 100%, 200%, 300%, 500%, 1000% 가는 종목들은 어김없이 다 진행해요. 매도를 안 하고는 못 배기게. 그쵸? 그리고 매도를 해야 되는 자리에서는 또 뭐야? 기가 막히게 매수를 하게끔 유도를 합니다. 그죠? 그게 세력이에요. 그러한 부분들 이기려고 하지 마세요. 거기에 순응을 하면서 걔네들이 핸들링 하는 거 편안하게 등 뒤에 올라타서 같이 꿀 빨면 됩니다. 꿀을 빠는 대신에 우리는 욕심을 버려야 돼요. 어떤 욕심? 머리 꼭대기에서 매도하려는 욕심. 어떤 욕심? 발바닥에서 매수하려는 욕심. 그쵸? 발바닥에서 매수할 생각 하지 마세요. 이 기간이 언제까지 갈지 모릅니다. 또 언제 저점 찍을지 모릅니다. 발바닥에서 완전히 추세 전환이 될 때 그때 매수하세요. 그쵸? 수익률 조금 낮아지지만 이 정도 오히려 감안을 해야 됩니다. 왜? 대신에 기다리는 시간이 짧으니까요. 머리 꼭대기에서 매도할 욕심 버리세요. 잘못하면 물립니다. 혹은 잘못하면 본인이 매도하고 더 급등되는 상황이 나올 수 있어요. 그쵸? 욕심을 버리고, 그쵸? 이 세력들의 핸들링 300% 먹을 거 250%만 먹어도 괜찮아요. 100% 먹을 거 80%만 먹어도 괜찮아요. 세력들이 확실한 차익 실현 흐름을 보일 때 그때 매도해도 늦지 않다는 겁니다. 왜? 다른 종목도 갈아타면 되거든요. 그러한 부분들 저 천이서가 같이 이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010-312-5248로 구독 인증 문자 세명이라고 보내주셔서 이러한 대응들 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명전기에 관련된 재료는 무궁무진합니다. 미국 신재생 프로젝트 전력망 변압기 부족이라고 나오죠. 자, 여러분, 변압기가 뭡니까? 발전소에서 만들어진 전기의 전압을 높이거나 낮추는 설비죠. 그렇죠? 그러면 변압기가 왜 부족할까요? 이게 부족하다는 거는 그만큼 전력 소비량이 미친듯이 급증이 되면서 전력기기 수요가 너무나도 커졌다는 거예요. 그렇죠? 이러한 부분들이 예전에는 폭염, 여름에만 있었습니다. 왜? 에어컨 가동이 너무 많아서. 근데 지금은 이 전력이 부족한 게 에어컨, 폭염 하나 때문인가요? 인공지능 AI 산업 때문이죠. 그럼 이거에 관련된 이벤트는 뭐야? 일회성, 단발성, 그 특정한 날짜가 아닌 뭐야? 미래 성장 산업, 국가의 운명이 걸린 국가기관 전략 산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야? 내년, 내후년 AI 산업이 완전히 보편화되기 전까지는 뭐야? 계속될 거라는 거예요. AI 산업이 지금 보편화되어 있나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말들은 뭐예요? 노후화된 전력망을 싸그리 교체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 관련주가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 전기 관련주 제일 시원하게 급등급등 나오고 제일 시원하게 급락이 나오는 게 그게 바로 세명전기입니다. 먹기 너무나도 좋은 종목이에요. 그렇죠? 이 종목 제가 최고가에 최고가를 찍기 전에 매도를 한번 할 거예요. 그쵸? 그리고 또 눌림목 조정 나올 때 매수를 할 거예요. 그쵸? 그런 식으로 어떻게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저점 매수, 고점 매도 이 부분을 계속 이어나갈 겁니다. 언제까지? 세명전기에 이 들어가 있는 세력들이 완전히 이탈될 때까지. 그쵸? 이 종목의 추세가 끝나고 완전히 바닥으로 찍기 전까지. 그쵸? 그러한 종목들 제가 진행했던 거 굉장히 많아요. 에브리버 천이서 진짜 검색해보시고 여기 2월 23일, 2월 26일, 2월 22일 이 날짜 검색 다 해보세요. 제가 2월 23일 날 정확하게 전부 다 매도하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당일날 안 했어요. 언제? 바로 전날에 전량 매도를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어때? 전량 매도 얘기한 게 다음날이었어요. 그쵸? 불안한 사람은 2월 22일 날 팔았고, 그쵸? 제 말을 확실하게 신뢰하는 사람들은 23일 날 대부분 이날 팔았어요. 다음날 어떻게? 하한가, 급락. 완전히 세력도 이탈되는 부분 정확하게 맞췄죠. 그쵸? 정확하게 맞췄잖아. 제가 이 부분을 머리 꼭대기에서 팔라고 했으면 제가 이날 영상을 찍고 내일 매도를 시켰겠죠. 그쵸? 근데 저는 뭐야? 그 전에 여기 2월 22일 여기서부터 매도 사인을 보냈어요. 여기서부터. 그쵸? 이게 뭐예요? 머리 꼭대기에서 못 파더라도 어깨에서 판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엔캠 마찬가지죠. 제가 이 자리, 그쵸? 이 자리에서 요런 부분들 세력들 차익 실현이다. 강력 매도 외쳤습니다. 어떻게? 하락 조정 나왔죠. 이날 어때요? 고점이었어요. 이날은 기가 막히게 머리 꼭대기에서 팔았습니다. 운이 좋았던 거죠. 그쵸? 자, 이러한 부분들 세명전기 똑같이 느끼게 해드리겠다는 거예요. 010-311-5248로 세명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 세명전기에 관련된 매수나 매도에 관련된 가격 전략 반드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항상 히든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올해 상반기에 히든 종목 나갔던 거 뭐였죠? 이 종목이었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박스권 내에서 이 하단 부분에서 세력 매집 표시가 정확히 두 번이 떠요. 그쵸? 두 번이 뜨고 그 다음에 미친 듯이 이제 급등을 할 거다라고 했던 종목인데, 이때 히든 종목을 제가 언제 드렸죠? 올해 3월 달에 드렸습니다. 그쵸? 마찬가지예요. 이 히든 종목 결과적으로 주가 급등된 지금 종목명이 뭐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대원전선 마찬가지로 이거 스크롤을 이렇게 쭉 당겨보면은 똑같죠? 공격적인 매집 후에 어떻죠? 여기 박스권 내에서 세력 매집봉 2개 1001원 최저점 찍었죠. 그쵸? 자, 이러한 구간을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대략적으로 뭐 이러한 구간이죠. 그죠? 그러면 이게 지금 주가가 어떻게 되느냐? 보이시죠? 이 초록색깔 표시. 그때 히든 종목으로 제가 드렸던 매수가가 이 구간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때요? 1300원 하던 게 5450원까지 거의 4배가 급등이 됐어요. 그쵸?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어떻게 보내드렸죠? 제가 문자로 보내드렸었습니다. 그쵸? 대원전선 3월 15일 날 8시 55분에 제가, 그쵸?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대원전선 1365원 이하로 매수해라. 장 시작하기 전에 보내드렸고, 마찬가지로 제가 스크롤을 올려볼게요. 이게 포토샵 이미지본이 아니라는 걸 위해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스크롤을 올리고 내리고 하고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5월 8일 날 마찬가지로 9시 시가대기 8시 57분에 보내드렸어요. 보이시죠? 종목명 대원전선 시가의 전략 매도. 구독자분들 정확히 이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어요. 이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그쵸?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받고 싶다고 했던 게 결과적으로 제가 그러한 부분을 보내드렸을 때 아마 제가 이제 올해 거의 1월 달부터 이 히든 종목을 소개했는데 제가 매수 추천이 나가기 전까지 3월 달까지 이 히든 종목 받고 싶다고 문자 주셨던 분들이 정확히 280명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죠? 결과적으로는 거의 1,300원짜리가 거의 이렇게 얼마 거의 한 4,000원대까지 갔죠. 여기 5월 13일 매수가가 여기에요. 여기. 그쵸? 3월 15일 매수가가 여기 3월 15일 맞죠? 보시면 여기 3월 15일, 그쵸? 그리고 여기 몇일? 5월 8일. 그쵸? 3월 15일 날 매수하고 5월 8일 날 매도했으니까 1,300원대가 결과적으로 4,500원까지 간 거예요. 거의 뭐 4배 이상 급등을 했죠. 그쵸? 이러한 종목들 제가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히든 종목 문자를 드릴 거예요. 클릭 다 되죠. 그쵸? 자, 이 히든 종목, 다음 히든 종목 진행합니다. 이번에 히든 종목 똑같아요. 그쵸? 아까 대원전선 때처럼 공격적인 매집 후에 이 박스권 하단에서, 그쵸? 세력 매집 표시 정확히 두 번이 떴습니다. 이 종목도 2022년도 11월, 그쵸? 여기 보이시면 23년도 11월, 현재 23년도 이게 5월달까지의 차트예요. 그쵸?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1년 이상 매집된 종목입니다. 후에 대원전선처럼 미친듯이 날아갈 확률이 높아요. 섹터는 당연히 인공지능 AI입니다. 자, 이러한 히든 종목을 이번에 제2의 히든 종목 똑같이 받고 싶다. 그쵸? 마찬가지로 대원전선 제가 소개를, 대원전선 히든 종목을 1월달부터 3월달까지 계속 말씀드리고, 그쵸? 실제로 매수 나간 건 3월 15일이었어요. 이 두 달 동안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이 280명이었습니다. 제2의 대원전선 또 똑같이 진행을 합니다. 제가 빠르면 <clears throat> 7월에서 8월 정도 매수 사인 나가겠죠. 이번 수익률 5배 목표를 보고 있습니다. 이 종목 100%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구독 인증 문자를 해주시면 됩니다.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혹은 숫자 2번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러한 분들 구독 인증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전에 대원전선 때처럼 똑같이 매수가 매도가 그대로 보내드려요. 이게 그때 1월 달부터 제가 3월 달까지 소개했었던 대원전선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실제로 대원전선 급등 내역이에요. 지금 이 종목 제2탄 시작되니까 놓치지 마시고 010-3212-5248로 히든 혹은 매집 숫자 2번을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2023년도에 매집주 진행했던 또 종목들 보시면 6월 9일부터 시작해서 9월 13일까지 3개월 만에 목표 수익률 1000% 달성을 하고 종료가 됐어요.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STX, 그때 나갔던 대표적인 종목이 또 동훈 아나텍이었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 역시도 제가 똑같이 문자 사인을 드렸었고, 심지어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똑같이 브리핑을 드렸었습니다. 그쵸? 여기 보시면 STX가 제가 6월 16일 날 매수가 나갔는데 6월 15일부터 보시면 상세 브리핑을 드려요. 맞죠? 여기 보면은 쭉 브리핑이 긴데 6월 15일 날 뉴스 링크 보내드리고 계좌 체크 보내드리고 마찬가지로 쭉 내려서 STX 상세 브리핑 드리고 매수는 6월 16일 날 오전 9시 13분에 바로 나가요. 이 STX 종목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을까요?
쭉 당겨보면 6월 아까 16일이었죠. 6월 16일 날짜가 보시면 이 날짜입니다. 보이시죠? 이때 매수가 나가서 정확히 꼭대기에서 매도 사인이 나갔어요. 그쵸? 그 매도 역시도 정확하게 여기 아마 나올 겁니다. 보이시죠? 9월 15일 STX 매도. 그쵸? 9월 15일 날짜가 언제다? 정확히 이 날짜입니다. 그쵸? 마찬가지로 이렇게 STX 외에도 동운아나텍 역시도 똑같았어요. 24년도 종목 나갔던 거 신성 ST, HLB, 제주반도체, 대원전선, 자람테크놀로지, 웬만했던 핫한 종목들은 다 나갔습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단타 역시도 준비하고 있는데 23년도에 단타 7월 21일 날 목표 수익률 500% 잡았는데 정확하게 10월 27일까지 세 달 만에 500% 달성 완료가 됐습니다. 그 내역들이에요. 24년도 똑같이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3년도부터 진행했다는 거 증거가 되죠. 여기 똑같이 단타라고 제가 검색을 해보면 지금까지 추천 나갔던 단타를 다 뜨는데 여기 보이시죠? 24년도 4월 18일, 4월 5일, 4월 4일 쭉 계속 내려보면 날짜 보이시죠? 3년도 10월 17일, 10월 10일, 9월 17일 말 그대로 조작이 아니라 실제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무거나 하나 제가 툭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여기 딱 쭉쭉 눌러봤을 때 LS 네트워크스 제가 돌발적으로 클릭합니다. 23년도 10월 16일, 그쵸? 23년도 10월 16일 LS 네트워크스 정확히 16% 수익을 봤었네요. 그쵸? 눌러보면 마찬가지로 여기 장전에 8시 52분에 나가요. 장전에 나가면 시장가로 주문 나가면 어떻게 되죠? 9시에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러면 똑같이 LS 네트워크스 실제로 주가가 급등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S 네트워크스가 정확히 언제라 그랬죠? 여기 보시면 날짜가 10월 16일이었어요. 그쵸? 10월 16일 23년도 10월 16일 거 캔들 한번 볼게요. 10월 16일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시가 5,040원 시작하죠. 그럼 시가가 어딘가요? 8시 9시 장전에 나가니까 여기서 시가 체결되고 고점 매도가 되는 겁니다. 장 시작하기 전에 매수 사인 넣어서 시가 체결되고 급등할 때 매도가 때리는 방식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요. 24년도 또 예를 들어서 돌발적으로 제가 아무거나 눌러볼게요. 지금 눌러봤을 때 1월 16일 제우스가 눈에 들어오네요. 그쵸? 마찬가지로 여기 제우스 1월 16일 걸 볼게요. 제우스 1월 16일 24년도 1월 16일이면 날짜가 언젠가요? 이날이에요. 마찬가지죠. 시가 19,300 얼마죠? 60원. 그쵸? 시가 요런데 시작해서 고점 여기까지 찍혔어요.
고가 이날 올랐던 퍼센테이지가 무려 플러스 20%대였습니다. 그쵸? 말 그대로 제우스 역시도 제가 이거 눌러보면 똑같죠. 8시 59분에 나가서 9시 6분에 매도를 때립니다. 그쵸? 그리고 제가 뭐 최근에 나갔던 종목 우진엔텍 종목이 보이는데 2월 5일날 나갔죠. 이런 식으로 제가 쭉 나가요. 그쵸? 이런 당일 단타를 만약에 나는 당일 단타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똑같아요. 어떻게? 위에 010-3212-5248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를 보내드려요. 만약에 단타와 매집주를 다 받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타 히든 혹은 단타 매집 혹은 단타 2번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들은 제가 100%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진행을 해요. 대신에 구독 인증에 관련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러한 부분들을 이제 그냥 보내드리니까 어느 정도 정말 수익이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분들은 문자를 주시고 정말 수익이 나고 도움이 된다. 그러면 제가 영상 올라올 때마다 같이 계속 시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 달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